자, 설정을 마쳤다면 이번 시간에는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프로젝트 만들기를 선택을 하고요. 자, 전체적으로 레이아웃을 한번 살펴보면요. 왼쪽에는 다양한 효과들과 미디어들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하단에는 그런 미디어들을 편집할 수 있는 타임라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곳은 플레이어죠. 그래서 타임라인을 통해서 편집되는 화면을 볼 수 있는 곳이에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어떤 그 속성들, 그런 부분들이 여기에 모여 있고요. 자, 그러면 먼저 우리가 그 프로젝트 설정을 또 해야 되거든요. 자, 프로젝트 설정은 뭐냐면, 자, 오른쪽 상단에 보면 여기 이렇게 세부 정보가 있어요. 이 프로젝트에 대한 세부 정보인데 여기 수정하기를 눌러 볼게요. 그러면 프로젝트 설정에 이름이 있죠. 기본적으로는 날짜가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프로젝트 이름을 한번 써야 되겠죠. 네, 우리가 캡컷, 그죠? 편집하기 이름을 정하고요. 그리고 저장되는 공간이 보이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그 저장된 공간 폴더. 자, 그리고 가져온 미디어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이 프로젝트에 복사를 할 것이냐? 그대로 있을 것이냐? 근데 우리는 그 폴더에 벌써 다 넣어놓고 거기 폴더에 있는 걸 불러오기 때문에 원래 위치 그대로 머무르기 하시면 되겠죠. 다음에 가로 세로 비율은 원본에 맞춰서 하겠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유튜브나 일반적인 영상은 16:9 사이즈의 비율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틱톡이나 이런 곳은 세로형이죠. 그죠? 여기 밑에가 그쪽인데 여기에 맞게 하고요. 또 인스타나 또는 뭐 여러 가지 플랫폼에 맞게 화면 비율을 선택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영화 같은 경우 16:9로 이렇게 하지만 우리가 촬영할 때에 1.85대 1이나 2.35대 1로 또 영화는 촬영이 되는 경우가 있죠. 상업 영화는 대부분 그렇게 하죠. 네, 그랬을 때 이 설정을 통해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자, 해상도는 이제 뭐 기본적으로 소스를 가지고 적용이 되겠지만 우리가 임의적으로 사용자 지정해서 FHD는 1920에 1080을 선택해서 해놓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프레임 속도. 아까 우리가 프레임 속도도 봤지만 만약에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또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영화 촬영을 했어요. 24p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컬러는 Rec 709. Rec 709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보고 있는 색 공간이 모니터가 Rec 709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건들지 않고요. 물론 이거 외에 다른 것도 있지만 Rec 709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성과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proxy를 설정하는 부분이에요. 지난 시간에 설정에서 우리가 proxy를 설정을 했었죠. 그 proxy가 지금 해상도가 720p라는 거예요. 더 낮출 수도 있어요. 540으로. 이러면 기존에 우리가 FHD로 1920에 1080, 1080p, 1080p의 해상도로 편집했을 때는 끊길 수 있지만 이렇게 proxy로 했을 때는 원본은 1080p지만 우리가 편집할 때는 540이나 720 훨씬 더 낮은 해상도로 편집을 하기 때문에 끊기는 게 줄어든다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720 정도면 우리가 볼 수 있는 화질. 어차피 우리 모니터 작은 걸 보잖아요. 그래서 720이면 충분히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proxy의 설정 값을 지금 보셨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저장하기 누르면 프로젝트 세팅이 일단 끝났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는 또 레이아웃을 한번 또 설정을 해야 될 건데요. 레이아웃은 모니터의 상단에 보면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이 그 레이아웃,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런 스타일 레이아웃은 기본인데요. 미디어라는 레이아웃 탭이 있고요. 그래서 미디어를 조금 더 많이 볼 수 있는 여기에 탭이 있고요. 또 특성이라고 좀 되어 있는데요. 일단 뭐 이쪽 property 속성 쪽을 많이 건들 수 있는 레이아웃, 세로 모드. 세로 모드로 할 때는 여기 플레이어가 지금 세로 모드로 이렇게 넓게 잡혀야지만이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세로 모드 일단은 이렇게 바꿔서 해야지 모니터를 크게 볼 수가 있어요. 기본 모드로 일단 가볼게요. 이렇게 해서 레이아웃을 여러분들이 바꿀 수가 있고요. 자, 일단 우리가 미디어를 하나 가져와 보게 해볼까요? 자, 보통은 저 오른쪽 단추나 뭐 더블 클릭 또는 폴더를 드래그해서 가져오기도 하던데 이 캡컷 같은 경우는 그런 기능은 지원하지 않고 있고요. 오로지 가져오기 버튼을 통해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캡컷 소스 제가 가서 하나를 가져올게요. 자, 이미지를 하나 가져올게요. 자, 이미지를 가져오게 되면 이 가져오기 같은 경우는 메뉴에서 파일에서 가져오기도 가능합니다. 네, 여기서도 가져오기가 가능해요.
일단 가져온 소스를 보면 자, 여기 플러스를 눌러서 트랙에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씬 7-7 take 2.
그러면 밑에 지금 타임라인에 이 소스가 지금 이렇게 추가가 된 걸 보실 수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재생하기를 한번 해볼게요.
스피드.
씬 7-7 take 2.
자, 여기 이 버튼을 눌러서 재생하기, 일시정지, 재생하기, 일시정지.
액션.
네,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어요. 또는 스페이스바를 누르세요.
스피드.
씬 7-7 take 2.
네, 이렇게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재생을 할 수도 있고요. 한 번 더 누르면 멈추게 됩니다. 또는 자, 여기 scrubbing이라고 해서요. 타임라인에서 이렇게 위에 이 눈금자가 있죠. 이 눈금자 부분을 드래그해서 이렇게 빠르게 재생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있는 부분에서 간단하게 한번 잘라볼까요? 잘라볼까요? 자, 자르는 거는 왼쪽에 보면 분할이라고 있어요. 분할이라고. 이 분할을 선택을 하면 면도칼이 생깁니다. 그러면 해당 부분 자르고요. 오른쪽 단추 삭제. 그 다음에 마지막에도 자르고요. 오른쪽 단추 삭제. 자, 기본적으로 자르기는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른 다음에 한번 내보내기를 한번 해볼까요? 자, 내보내기는 오른쪽 상단에 내보내기가 있어요. 그래서 내보내기에서 자, 경로를 지정해 줘야 되겠죠? 같은 폴더에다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화질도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높은 화질도 있지만 우리는 이제 FHD 소스이기 때문에 더 높은 걸 하면 좀 늘려지겠죠. 화질 저하가 일어나겠죠. 낮은 걸 하면 오히려 화질이 더 좋아지고, 더 좋아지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자, 우리 뭐 원본 사이즈 1080p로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비트 같은 경우 더 이제 뭐 높게 또는 뭐 추천. 자, 코덱은 H264, MP4죠. 그리고 나머지 뭐 또 있는데요. 네, H.264가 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MP4, MOV도 뭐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뭐 이거는 같게 하고요. 그리고 나서 내보내기를 하면 자, 내보내기를 보면 원본 내보내기는 이렇게 돼 있어요. 돼 있는데 유튜브를 누르면 바로 이렇게 유튜브에 올릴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요. 틱톡 같은 경우도 뭐 계정 로그인을 하면 바로 올릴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저희가 로그인을 지금 할 수는 없고요. 자, 이 상태에서 폴더 열기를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지금 현재 아웃풋된 이 파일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짱구는 1등 하겠네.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아, 몰라.
네, 이렇게 아웃풋된 걸 볼 수 있었죠. 자, 어떤가요? 간단하게 잘라서 아웃풋까지 한번 해봤는데요. 뭐 어렵진 않죠?